세자가 편지를 보낸 것이, 이 글을 써 보낸 것이 5월 30일입니다. 그로부터 사흘 뒤 6월 3일 날 세자를 폐해요. 이렇게 해서 충녕에게 기회가 오게 된 건데 실록에서는 이 일 다음에 이런 기록을 남겨놨습니다. 충녕대군이 세자에게 일이 있을 때마다 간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 형의 그런 비행을 말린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는 거죠. 이걸 가지고 충녕대군이 세자 자리를 노렸다? 이렇게 보기는 좀 약하죠. 착한 동생으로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행동일 겁니다. 오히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대로 있었다면 그거는 오히려 나쁜 동생이죠. 형이 잘못되면 바로 잡아줘야 되는 게 동생의 도리 아니겠습니까? 충녕이 이런 거에 대해서 태종이 충령 편을 들고 세자를 멀리했다. 다시 얘기해서 편애를 하는데 그 편애가 충녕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분명히 편애를 합니다. 태종이 첫째 아들과 셋째 아들을 계속 비교를 하는데 언제나 충령 편에서 세자를 낮게 비교를 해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1416년 2월 달에 충녕대군이 시경구절을 아주 적절하게 인용을 해요. 그러니까 태종이 기뻐하면서 안 해도 될 말을 해요. 세자가 따를 바가 아니다. 야, 세자는 저렇게 못하는데 그 동생은 저러네? 이런 말은 안 했어야 되는 거죠. 이런 일도 있어요. 세자가 일찍이 임금 앞에서 사람들의 능력을 논하는, 누구는 어떻고 누구는 어떻고 이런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때 논하는 기준이 문과 무였다는 겁니다. 문, 무를 가지고 사람들을 평가하는데 세자가 왕에게 자기 동생 이야기를 한 거예요. 충녕은 용맹하지를 못합니다. 걔는 공부는 좀 하지만 용맹하지를 못합니다. 문과만 100점이고 체육을 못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랬더니 태종이 비록 용맹하지 못한 듯하나 큰일에 임하여 결단하는 데는 지금 견줄 사람이 없다. 그렇죠. 왕이 용맹해서 뭐 나가서 싸울 거예요? 결단력. 이 왕의 용맹스러움은 결단력이다. 태종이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래서 동생 흐물을 잡았던 이 세자가 좀 무안해졌겠죠. 아버지가 동생만 예뻐하는구나. 충분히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을 겁니다. 더 직접적으로는 이런 일도 있었어요. 바로 그 해예요. 세종 20살, 세자가 23살 때 일입니다. 경복궁에 가서 왜 경복궁에 갔냐면 태종은 창덕궁에 살았거든요. 경복궁은 거의 비워둔 채로 있었고 태종은 거기를 안 들어갔어요. 태종이 경복궁에 살지는 않았지만 경복궁에서 아주 중요한 공사를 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경회루 만든 거예요. 거기에서 뭘 했냐면 상왕은 누구냐면 형이에요. 정종. 왕위를 자기에게 물려주고 뒤로 물러앉은 이 상왕 정종을 모시고 경회루에서 술자리를 베풀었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충령이 또 이번에는 서경구절을 인용하면서 아는 척을 한 거예요. 잘난 척을 한 거죠. 제가 이렇게 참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 태종이 그 학문이 통한 것, 야, 정말 너는 공부 열심히 했다. 이거에 감탄하고 여기까지만 했으면 되는데 그 옆에 앉아있던 세자를 돌아보면서 너는 공부가 왜 쟤만 못하냐, 이 말을 또 했다는 거예요. 23살짜리 청년이 20살 동생과 계속 비교되면서 너는 왜 저렇게 못하냐, 이런 말을 듣는 기분. 아, 이건 정말 고약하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 여기서 충령이 그래 잘났어 너 좀 이렇게 찌그러져 있어, 이랬어야 되는 거예요? 글쎄요, 뭐 그랬더라면 또 역사가 달라질 수 있었겠지만 그렇게 하지 못한 것은 또 충령의 세종의 10대의 성품이겠죠. 의도적으로 형을 도발했다거나 이렇게 보기는 어려운 대목이죠. 양녕의 입장을 다시 한번 볼까요? 이 세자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 지위가 대단히 확고했습니다. 자, 조선이 건국되고 태정태 왕이 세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왕위 계승이 두 번 있었죠. 이 세 사람이 전부 순탄하지 않은 방법으로 왕이 됐어요. 태조 이성계, 자기가 직접 칼 빼들고 왕이 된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정종, 동생이 왕자의 난을 일으킨 다음에 자기에게 왕위를 떠맡긴 겁니다. 그래서 왕이 됐어요. 태종, 두 번의 왕자의 난을 거쳐서 수많은 사람을 죽이고 왕이 됐습니다. 조선이 건국되고 왕이 3대가 지나고 수십 년이 지났는데도 제대로 된 왕위 계승이 한 번도 일어나지를 않은 거예요. 이 자체가 왕조의 불안함이죠. 야, 저거 형제들끼리 저렇게 싸우고 저러다 저 나라 얼마나 가겠어. 조선이 앞에 있는 고려처럼 될지 후백제처럼 될지 누가 알겠습니까? 후백제는 2대 만에 망했잖아요.
태종은 백성들을 안심시켜야 됐습니다. 안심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 왕위 계승이 순조롭게 아주 아무 일도 없이 일상적으로 가능하게 하는 거예요. 내가 왕이 됐으니 맏아들을 세자로 만들고 이 세자에게 아무런 문제 없이 왕위를 계승한다면 나라가 안정기에 들어갔구나라고 하는 걸 백성들에게 모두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래서 양녕을 11살에 세자에 책봉합니다. 굉장히 이른 나이에 세자에 책봉한 거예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폐세자 될 때까지 12년 동안 세자 교육을 시킨 겁니다. 좋은 왕이 되기 위한 교육을 계속 시켜요. 이러면 내 다음에 좋은 왕이 순조롭게 계승할 것이야 라고 생각을 했겠죠. 어느 왕보다도 태종은 맏아들에게, 세자에게 왕위를 물려줄 확고한 신념 같은 게 있었던 거예요. 또 한 가지, 가깝게는 자기가 왕이 될 때, 왕자의 난을 일으킬 때 그 명분이 뭐예요? 왜 아버지가 막내 동생에게 왕위를 물려주려고 하나? 막내 아들 방석을 세자로 삼았잖아요. 이거 부당하다. 이래서 왕자의 난을 일으켰던 거잖아요. 그렇다면 태종은 적자, 장자가 상속하는 게 맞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인데, 만일 양녕이 아니라 다른 아들에게 왕위를 물려주게 된다면 자기가 전에 했던 행동을 자기 스스로 부정하는 모순에 빠지게 돼요. 그러니까 태종은 이러저러한 이유로 어떻게 해서든 양녕, 맏아들에게 왕위를 물려줘야겠다는 생각을 확고하게 가지고 있었던 거죠. 양녕이 10대 후반부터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지만 태종은 폐세자를 한다, 이런 생각은 안 했어요. 웬만하면, 어지간하면 별 문제 없으면 얘한테 물려줘야지, 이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고, 셋째 아들 충녕이 정말 똘똘하고 참 내 마음에 들지만 쟤는 그냥 똑똑한 왕자로, 공부 좋아하는 왕자로 평생 저렇게 즐기면서 살게 해주면 되겠지, 이렇게 두 형제를 구분해서 생각을 했을 겁니다. 충녕이 이런 태종의 이 확고한 마음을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음모론은 사실이 아니다. 형과 아버지의 싸움 때문에 자기에게 굴러들어온 기회였다. 이렇게 봐야 역사적 사실에 더 가까울 것 같습니다. 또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 양녕대군 입장에서 또 이야기를 하는 건데, 양녕이 아버지의 뜻을 알고 일부러 그런 짓을 했다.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양녕대군이 세자가 되었을 때 아버지 태종의 뜻이 동생 충녕에게 있는 것을 알고 일부러 미친 척하고 사양을 했다. 그랬더니 태종이 결국 폐세자하고 세종을 세웠다. 그 뒤로도 양녕은 자기 재주를 드러내지 않고 그냥 이럭저럭 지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의 환심을 얻었다. 아, 이거 너무 양녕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뒤로 이런 이야기도 이어집니다. 세조가 임금이 된 뒤에 수양대군이 단종을 몰아내고 임금이 되는 이 과정에서 왕자와 대신들이 많이 죽음을 당했지만 양녕은 능히 지혜로서 스스로를 보존했고, 양녕이 이때 살아남거든요. 살아남는 정도가 아니에요. 단종을 쫓아내라, 죽여라, 이거 전부 양녕대군이 한 얘기예요. 정말 이상한 사람이죠. 정말 늙어서도 정신 못 차린 사람인데 이거를 지혜로서 스스로를 보존했다. 지혜로 자기 몸을 보존했다. 이 얘기를 한 겁니다. 세조 또한 높이 대우했다. 세조에게 양녕대군은 큰아버지예요. 이 큰아버지를 높이 대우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양녕대군이 임금 자리를 사양한 것을 어려운 일이라고 하지 않고 끝까지 몸을 잘 보존한 것이 더 어려운 일이라고 했다. 야, 그러니까 양녕이 얼마나 참 처세의 달인이에요. 이걸 참 어려운 일 했다. 높이 평가했다는 건데, 이 이야기는 연려실 기술이라는 조선 후기의 야사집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연려실 기술, 이거 참 재밌는 책이에요. 이런 근거 없는 이야기들을 다 모아놨거든요. 그래서 그 책을 읽으면 재밌습니다. 재밌는 옛날 이야기가 많이 있는데 역사적 사실이라고 믿으면 안 돼요. 오래된 옛날 책이라고 해가지고 그게 다 역사적 사실에 부합하는 거냐? 그거는 아닙니다. 지금처럼 옛날에도 유언비어가 많고 속설, 그냥 민간에서 재미로 하는 이야기들이 많아요. 지금도 그런 얘기 많지 않습니까? 요즘도 유튜브 세상에 얼마나 근거 없는 얘기들이 많이 떠돌아요. 이거 역사적 사실 그중에 몇 퍼센트나 되겠습니까? 이걸 전부 모아가지고 책을 만들어 놓으면 이게 역사책이 되겠어요? 연려실 기술이 그런 책이에요. 근거가 없는 책입니다. 그래서 연려실 기술을 근거로 해서 옛날에 이랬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런 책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려실 기술의 뭐랄까 미덕이랄까 하는 게 있는데 그 이야기를 여기저기서 수집을 해서 적었을 거 아니에요? 어디에서 수집한 것인지를 다 또 밝혀놨습니다. 그러니까 근거 없는 유언비어가 아니고 근거가 있는 유언비어, 출처가 있는 유언비어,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이야기는 미친 체하고 양보했다, 이 이야기는 자해필담이라고 하는 책에서 인용했다라고 연려실 기술에서 밝히고 있는데, 자해필담은 조선 후기 인조 때 김시양이라는 사람이 여기저기서 들은 이야기를 쓴 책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 자체가 근거가 없는 얘기죠. 근거 없는 이야기를 인용하면서 나는 이걸 이 책에서 인용한 거야 라고 밝히는 정도의 양심은 보여줬는데, 그래도 역사적 사실은 아니다. 양녕대군이 스스로 왕위를 양보한 거야, 이렇게 볼 근거는 없다라는 겁니다. 연려실 기술 보면 한 가지 이야기가 더 나와요. 바로 그 둘째 형 효령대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양녕이 미친 체하고 방랑하니까 그 다음 후순이자요, 효령이 어떤 출판사에서 제게 세종대왕에 관련된 책에 대한 자문을 요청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그 책이 만화책이었어요. 만화책이라면 어린이들이 아주 일찍부터 세종대왕이라고 한 위인에 대해서 역사적 사실에 충실하게 객관적인 지식을 얻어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서 어른들보다 더 필요한 이야기가 아닐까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자문한 세종대왕 만화책이 나왔는데요. 제목을 열혈 세종대왕, 역사를 생생하게 우리 영웅 시리즈 열혈 세종대왕, 이런 책인데 자문을 열심히 했습니다. 특히 이 세종대왕의 인간적인 모습, 어린 세종이 어떤 과정을 거치면서 어떤 성격을 갖게 됐는지, 다른 사람들과는 어떤 관계를 갖게 되는지, 이런 걸 보기에는 정말 좋은 책일 것 같습니다.